시작하겠습니다. 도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 김용태입니다. 오늘 강원도청을 찾아 김진태 도지사님을 예방하고 당의 혁신과 대한민국의 미래에 대한 깊이 있는 고견을 나눌 수 있었던 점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따뜻하게 환대해 주시고 진심 어린 조언을 아끼지 않으신 김진태 지사님을 비롯한 강원도청 공무원 여러분들께 이 자리를 빌려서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대선에서 강원도민들께서는 김문수 후보에게 사십칠 점 삼 퍼센트의 지지를 보내주시고 열여덟 개 시군 중 열여섯 개 시군에서 승리해 국민의힘의 변함없는 격려를 보내주셨습니다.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으로서 우리 당을 대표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려운 시기에 큰 힘이 되어주신 강원도민 여러분들께 이제 우리 국민의힘이 강원도의 힘이 되어서 보답하겠습니다. 먼저 도민이 체감할 수 있는 강원특별자치도를 완성하겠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의 최대 현안인 강원특별자치도법 삼 차 개정안의 조속한 국회 통과를 총력 지원하겠습니다. 또한 국제학교와 강원과학기술원 설립 등 핵심 과제를 끝까지 책임지고 이 차 개정안 중 한시 조항은 영구 연장을 통해서 완전한 권한 이양을 이루겠습니다. 특히 산업 대전환으로 강원특별자치도를 미래산업 글로벌 도시로 도약하는 데 국민의힘이 앞장서겠습니다. 수도권 반도체 클러스터와 연계해서 강원을 중부권 반도체 배후 거점 도시로 육성하겠습니다. 춘천과 원주, 홍천은 바이오 글로벌 허브 도시로, 동해안은 K연어산업과 수소산업의 전략 거점으로 성장시켜서 식량과 에너지, 환경이 융합된 신성장 동력 지대로 키우겠습니다. 또한 오색 케이블카, 지티엑스비 연장 등의 현안 사업들이 차질 없이 추진되도록 돕겠습니다. 정권이 바뀌어도 어, 죄송합니다. 정권이 바뀌어 국가유산청이 설악산 오색 케이블카 사업에 제동을 걸고 지티엑스비 사업도 제대로 추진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도민 여러분들의 우려가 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그동안 진행되던 사업에 대한 차질 없는 추진을 약속드리고 새 정부에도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이에 대한 우려를 전달하겠습니다. 강원도민 여러분이 걱정하지 않도록 정부와 협력할 것은 협력하고 부족한 것은 정부에 강하게 요구해서 강원특별자치도의 발전을 이뤄내겠습니다. 국민의힘에 보내주신 강원도민의 지지와 격려를 잊지 않고 지역 발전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질문 드리면 될까요?
예. 예, 질문하시죠.
예, 아, 연합뉴스 이재영 기자입니다.
예.
그 여러 지역을 지금 순회 방문 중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제주하고 인천에 이어서 강원에 오셨는데 그 김진태 도지사께서 이제 어떠한 그 당 쇄신 방안에 대해서 주문을 하셨고 또 어떠한 건의를 또 하셨는지, 저 위원장께서 어떤 건의를 하셨고 또 김진태 도지사는 어떠한 답을 또 하셨는지 뭐 간단하게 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 강원도지사께서 어, 개혁의 방향성에 대해서 공감을 주셨습니다. 우리 당이 어, 이번 대선에서 패배를 했고 많은 국민들께 어, 실망을 안겨드린 점도 있고, 하지만 중요한 것은 반성하고 변화하고 개혁하겠다는 의지이기 때문에 지사께서도 그러한 방향성을 이어가달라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음, 구체적으로 어떤 개혁안 또 조금 같이 공감되신 거 있으실까요? 개혁안 얘기하신.
개혁안에 대해서 뭐 제가 오 차, 오 대 개혁안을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 뭐 각론으로 들어가면은 이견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아, 전체적인 방향성 자체가 동의하신다라고 말씀 좀 주셨습니다. 특히 아, 그 상향식 민주주의에 대한 제가 그 오 대 개혁안에 대해서 어, 상향식 민주주의를 말씀드린 바가 있고, 아, 상향식 민주주의가 민주주의 발전에 많은 영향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신다고 말씀 주셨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렇죠? 그 오 대 개혁안 중에 한 부분일 수도 있는데 그 계속 말씀하셨던 부분이거든요. 그 탄핵 반대당론에 대한 유지 그 해야 된다는 그 견해는 같이 공감을 하셨는지요?
어, 특별히 거기에 대해서는 의견을 나누진 않았지만 지사께서도 아마 오 대 개혁안의 전체적인 방향을 동의하신다고 말씀하신 바가 있고, 아, 그 큰 틀에서 이해해 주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 강원도에서 지금 정부가 바뀌면서 어, 어떤 사업들이 추진되지 않는 것 아니냐라는 우려 때문에 이거를 이제 국민의힘에서 차질 없이 추진하겠다라고 약속을 하셨는데요. 좀 구체적으로 뭐 저희 특히 최근에는 오색 케이블카 같은 경우에는 국가유산청이 한번 임시 중단한 적이 있거든요.
음. 예.
어떤 식으로 어떻게 좀 하실 건지.
예, 예. 어제 제가 대통령하고 오찬을 함께 하면서, 어, 칠 대 제언을, 일곱 가지 제언을 말씀드린 바가 있고, 그 내용 중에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되는 것이 여야정 협의체를 구성하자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이제 안보의 말씀을 드리면서 이야기를 전했지만 안보에 국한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지방 발전이라든지 뭐 경제라든지 각종 전임 정부에서 하지 못했던 개혁 과제들이라든지 이런 것은 정권을 떠나서 정부가 영속하면서 국민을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여야 정이 머리를 맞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 그러한 기구를 만드는 것이 실천 과제로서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 기자님께서 질문하셨던 것처럼 오색 케이블카라든지 지티엑스비 연장 노선 같은 경우 아, 강원도의 핵심 발전 방향으로서 이런 여야정 협의체를 구성해서 실질적인 지방 자치 시대를 이어나가는데 이 기구를 통해서 말씀하면 좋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위원장님이 말씀하신 개혁안은 사실 의원들의 동의도 많이 필요한 부분인데 이번 방문에서 강원도 의원님들이랑 동행은 안 했더라고요. 혹시 뭐 일정을 사전에 조율하지 않은 부분이신 건지 좀 궁금합니다.
어, 여러 가지 현안들이 있는데 저희가 지금 그 인사청문회 준비 기간이고 여러 가지 현안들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의원들하고 동행하기보다는 실질적으로 강원도를 방문해서 강원도의 주요 당직자분들이라든지 아니면 강원도 주민분들하고 소통하는 것이 지금으로서는 여러 현안 상황에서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되어서 그렇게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혹시 강릉 한국지질자원연구원 현장 방문은 어, 왜 선택을 하시게 됐는지 좀.
그 저희가 제가 의정 활동을 하면서 광산과 공급 안정, 공급망 안정화에 대해서 국익 관점에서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을 알고 있고요. 저희 그 에너지 학회 이제 안지환 박사라는 분이 계신데 이분이 히, 그 석탄재에서 희토류를 생산하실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한국과 미국의 정부의 지원을 통해서 제삼국인 베트남에서 어, 이러한 과제들을 성공적으로 수행해 오신 바가 있고, 대한민국 강릉에 이 석탄재를 활용한 희토류를 생산하는 파일럿 프로그램이 지금 존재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직접 이곳을 방문해서 어, 현장 상황들 보고 이것이 충남 권역에 우리나라의 석탄 화력발전소가 많은데 이러한 지역에 적용하는 것에 대한 부분까지도 좀 폭넓게 관계 기관 분들하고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오전에 정부가 국회에다가 삼십 조 추경을 냈습니다.
예.
그 소비 이재명 쿠폰이라고 불리는 우리 이재명 소비 쿠폰, 오전에 김 강원도지사가 이거에 대해서 기자회견을 했었거든요.
어, 핵심은 어쨌든 중앙의 재원으로 마련해달라, 지방이 돈이 없다라는 뜻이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좀 생각하세요?
어, 그 관련해서는 아마 열일곱 개 시도지사 협의회에서도 조만간 성명을 내신다라고 알고 있고요. 좀 입장이 정해지게 되면 국민의힘도 정부하고 지방정부하고의 어떤 추경을 심사하는 과정에서 좀 조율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당대회 출마와 관련돼서는 그 입장을 좀 유보하시거나 지금은 그, 그 얘기를 할 때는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던 걸로 이제 얼마 전 이제 발언 이제 살펴보면 그렇게 돼 있는데요. 이제 전대 시기도 결정을 못했다고 그때 말씀을 하셨는데 전대 시기가 어느 정도 나오신 것 같거든요. 전당대회 시기가 어느 정도 나와서 입장에 대해서 어떻게 좀 밝힐 의향이 좀 계시는지요?
어, 저는 지금 상황으로는 전당대회에 출마할 생각이 없다라는 말씀 다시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상태로는 전대에 출마하지 않겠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어, 제가 남은 역 기간에 중요한 것은 우리가 개혁의 의지 그리고 과거에 우리 당이 잘못했던 것을 처절하게 반성하고 국민들께 변화하겠다라는 쇄신의 의지를 드리는 것, 그리고 제 임기 기간에 그러한 것들을 관철해내지 못한다면 다음 지도부가 원내대표 권한대행 체제일지 새로운 비대위가 들어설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찌되었던 이 개혁의 동력을 꺼지지 않고 이어지게 하는 데까지가 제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번 강원도 방문을 포함해서 전국의 많은 민심을 듣기 위해서 방문하는 것을 가지고 일각에서 몇몇 의원분들께서는 전대에 출마하고도 연결하시는 것 같은데 에, 그런 이유로 방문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지난 대선 과정에서 전국을 돌면서 미처 저희가 챙기지 못했던 부분들 그리고 지역 과제들을 다시 한번 대선이 끝나도 시민들께 지키겠다라는 약속의 의지를 보여드리는 차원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개혁안에 대해서 그 당내에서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잖아요. 개혁안 말씀하신 거. 그래서 임기가 얼마 남지도 아- 않으셨고, 그래서 관철된 가능성이 조금은 어렵다 이런 이야기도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예, 예. 어, 가장 최선의 방법은 남은 임기 동안 당원 여론조사를 실시해서 오 대 개혁안에 대한 당원들의 의사를 묻고 관철시키는 것이 최선의 방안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기자님께서 지적하셨던 것처럼 최선의 선택이 되지 않았을 때 차선책으로는 최소한 당내 의원들의 이 개혁에 대한 총의를 모아가는 과정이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 다시 말씀드리지만 다음 지도부가 계속해서 개혁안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그 동력의 불씨를 꺼트리지 않고 많은 의원분들과 또 많은 시도지사님들의 의견을 모아서 총의를 모으는 것이 또 차선의 선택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이재명 대통령 만나가지고 만나셔가지고 이제 임기 끝나고 재판 받겠다, 아, 받겠다 약속해달라 요 말씀하셔가지고 민주당에서 지금 계속 뭐 사과 요구하고 있는데 뭐 어떻게 그에 대한 입장은 좀 어떻게 되세요?
저희 당의 입장은 첫 번째로는 대통령이 재임 전에 발생했던 재판은 대통령직을 수행하는 과정에서라도 받아야 된다는 것이 당의 입장이라는 걸 첫 번째로 먼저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는 어찌되었던 지금 대통령이 되셔서 재임 전에 발생했던 재판의 속개 여부는 저는 법원, 사법부가 결정해야 된다는 상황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다만 어, 지금 사법부가 대통령에 대한 임기 그 중에 재판에 관련해서 입장을 계속 유보하거나 미루는 그런 결정들을 해오고 있는데, 만약에 그렇다면 대통령께서 임기가 끝나고라도 재판을 받아, 받겠다라는 그 의지를 밝히는 것이 저는 헌법 정신에 매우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대한민국 국민은 성역 없이 누구나 법 앞에 평등하다라는 것이 우리 헌법의 정신이고요. 그렇다면 대통령이라고 하더라도 잘못된 부분에 있어서 진행 중인 재판이 있더라고 하면은 대통령직의 여부와 상관없이 계속해서 재판을 받겠다라고 의지를 밝히는 것이 저는 민주공화국의 시민으로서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한 것을 요청드렸는데 민주당에서 무례하다라고 하시는 것 자체가 저는 구태 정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러한 것이 민주당이야말로 헌법 정신에 위배하고 있는 거 아닌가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첨언해서 좀 말씀드리면 어제 대통령께서 이른 시간에 여야 지도부를 한자리에 모아서 소통하겠다라는 의지를 밝혀주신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만 아쉽게도 야당의 비대위원장으로 참석했지만 대통령께서 과연 그러한 자리를 통해서 어, 대화하고 싶어하는 모양새만 갖추려고 하셨던 것은 아닌지에 대한 의구심이 있습니다. 어제 제가 열일곱 가지에 대한 제언을 드린 바가 있고, 물론 그 자리에서 대통령과 여당이 바로 답변하기는 어렵겠지만 최소한 원론적인 수준에서의 답변이라도 주셨어야 하는데 일곱 가지 제언에 대해서 대통령이 특별하게 언급이 없으셨습니다. 그거는 결국 야당의 우려라든지 국민적 관점에서 제기한 여러 가지 국가 방향성에 대해서 대통령께서 야당과 경청할 의지가 없다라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앞으로 계속해서 여야정의 대화가 이어질 텐데 다음 대화에서는 대통령께서 보다 더 진전된 자세를 보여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정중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질문 없으면 여기까지 할까요?
그 하나 좀 마지막으로 이제 조금 더 보완, 보, 보완적으로 좀 드리는 질문인데 아까 저 그 전대 출마를 하지, 하지 않겠다는 말씀 중에 전제가 이 상태가 유지된다면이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아까 그 연장선상으로는 이제 개혁안에 대한 얘기를 하시는 건지 아니면 어떤 이 상태라는 건 어떠한 표현을 들을 수 있을까요?
예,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당이 개혁에 대한 부분들을 계속 미루거나 변화할 생각이 없다면 저도 전대에 출마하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